오늘은 먼저 예비 후보들의 포부와 공약을 들어보는 연속 기획 보내드립니다. 제주시 갑 선거구에 나서는 송재호 예비 후보를 나종훈 기자가 만났습니다.
위대한 제주 자존의 시대를 열겠다며 더불어민주당 송재호 예비후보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제주시 갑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송 예비후보는 올해 쉰아홉 살로 제주대학교 교수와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송재호 예비후보의 국회의원 선거 도전은 이번이 처음. 다양한 분야에서 쌓아온 자신의 경험을 도민 행복과 지역균형을 통한 제주 발전을 위해 쓰고 싶다며 출마 이유를 밝혔습니다.
우리의 벌이와 밥상을 어떻게 더 마련할 건지, 그리고 특별법처럼 우리가 더 손보고 또 더 리모델링 해야 될 건 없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통합적으로 잘 정비해서 제주가 미래로 탄탄히 갈 수 있도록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송 예비후보는 일 차 산업을 안정화하기 위한 공익형 직불제 도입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일 차 산업이 단순한 경제활동 외에도 자연과 경관을 지키는 역할도 하는 만큼 이에 대한 기본소득을 보장해주자는 겁니다.
스위스 같은 경우는 농가소득이 구천만 원이면 공익형 직불제로 지급되는 돈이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공익형 직불제를 통해서 농가가 이게 기본소득으로까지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송 예비후보가 꼽는 제주미래 열쇠말은 공유자산 활용입니다. 삼다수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제주의 자연과 문화 등 공공자산을 산업화하고 도민소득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특별법 개정으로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제주의 공유자산들을 우리가 잘 활용해서 소위 이것을 산업화하는 기반을 마련하고 이 산업 기반에 도민주도로 이거를 실행함으로써 어, 정말로 그 수익이 도민이 돈벌이로 주머니로 바로 직결되는 그런 이른바 새로운 공공산업에 대한 토대를 제주
제주의 최대 현안인 제이공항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며 도의회 갈등해소 특별위원회 결과에 따라 모이는 도민 여론을 지켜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와 도의회가 주민의 의견에 무엇인가에 대한 공론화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공론화 조사 결과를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공론화 조사 결과가 단일된 집약된 의견으로 나오면 그게 어떤 형태가 되든 그것을 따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선거 전략으로는 코로나십구로 많은 도민을 직접 만나긴 어렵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의견을 듣는 게 우선이라며 정책 선거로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 공약을 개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좀 많이 들어야 되겠다는 게 하나고요. 그런 듣는 것에 기초해서 우리 도민 행복과 제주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정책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가능하면 좀 어, 포지티브한 선거가 되도록 애써보겠습니다.
도정과 국정 참여로 이론과 실무 능력을 쌓았다고 자평하는 송재호 예비후보. 기회의 땅 제주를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강한 제주로 만들겠다며 실천할 수 있는 일꾼에게 표를 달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나종훈입니다.